기아자동차 봉고 사륜 킹캡 차량은 적재함 길이가 이천오백삼십오 밀리미터로 다소 짧기 때문에 적재 공간이 더 필요한 화물차주분들은 롱바디 특장으로 최대 팔백육십오 밀리미터까지 연장이 가능한데요. 롱바디 특장은 봉고 사륜 차량을 베이스로 축간거리를 칠백오십 밀리미터나 연장하고 킹캡 기준으로 최대 삼천사백 밀리미터 적재 공간을 활용하여 삼 팔레트까지 적재가 가능한 특장입니다. 천백 밀리미터 규격의 표준 팔레트를 세 장까지 거뜬하게 적재가 가능하고 사륜 구동 덕분에 안정감까지 더해졌습니다. 오직 나르미 모터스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신차 출고 패키지까지 적용되어 뒷바퀴 조명등과 블랙박스 그리고 하부 공구함까지 제공해드리고 있고 적재함 바닥 철판 보관까지 서비스로 제공되기 때문에 적재 공간 확장뿐만 아니라 출고 서비스까지 한 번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풀옵션 차량 선택 시 봉고쓰리 사륜 킹캡 초장축 지엘에스 사양에 옵션으로 피티오, 내비게이션 플러스 패키지 적용 이천오백사십구만 원에 출고 가능하고 특장차 제작 비용으로 육백이십이만 원, 합계금액 삼천백칠십일만 원에 출고 가능합니다.